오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의 영원한 즐거움이시요 넘치는 기쁨이시며 온갖 부러움을 초월하시는 환희시여 모든 죄인들에게 구원의 희망이 되시며 저희들을 사랑하시어 저희와 같은 인성을 취하시고 저희 가운데 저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시여 영원으로부터 하느님에 의해 계획된 강생의 순간부터 특히 당신의 거룩한 십자가상 수난의 때가 가까워질 때까지 주님께서 참고 견디어내신 고통을 다시 생각해 주소서. 기억해 주소서. 오 주님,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드실 때에 그들의 발을 씻겨 주시고 그들에게 당신의 성체와 성혈을 주시며 인자로이 그들을 위로하시고 또 다가올 수난에 대하여 그들에게 알려주신 일을 생각해 주소서. 기억해 주소서. 지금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니 너희는 여기 남아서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하시며 근심과 번민에 쌓여 기도하셨을 때 받으신 쓰라린 괴로움을 다시 생각해 주소서. 영원하신 왕으로 환영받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겟세마니 동산에서 제자 유다스에게 배반을 당하시고 당신이 뽑으셨던 이스라엘 백성의 무리들에게 잡히셨으며 거짓 증언에 따라 고발되고 세 사람으로부터 부당한 판결을 받으셨을 때와 십자가 죽음의 고통에 앞서 온몸에 받으신 모든 공포와 번민과 아픔을 생각해 주소서. 기억해 주소서. 악당들이 주님의 옷을 벗겨버리고 조롱하며 홍포를 둘러 입히던 일을, 주님의 얼굴과 눈을 가리우던 일을, 기둥에 묶어놓고 채찍으로 갈기갈기 짓이기며 때리고 나서 머리에 사정없이 가시관을 덮어씌워 피가 줄줄 흐르는데도 불구하고 손에 갈대를 들게 하며 갖은 조롱을 다 하던 일을, 그리고 그 모욕과 폭행으로 인해 기진하셨던 일을 생각해 주소서.
주님께서 십자가상 수난과 죽음에 앞서 참아받으셨던 이러한 모든 고난과 수난을 생각하시어 저희가 죽기 전에 참다운 통회와 진실하고도 완전한 고해를 할 수 있게 하시고 자신의 모든 죄에 알맞는 보속을 하게 하시며 용서의 은총을 내려주소서. 아멘.